안녕하세요, 장난감황제입니다. 제 보물창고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보물은 바로 닌텐도 스위치 자, 게임기 카탈로그 최초 공개입니다. 와! 자, 닌텐도 스위치는요, 닌텐도에서 나온 새로운 세 가지로 변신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개념의 게임기예요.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앞에는 배우 강소라님이 닌텐도 스위치를 들고 있는데요. TV로 연결해서 쓸 수도 있고, 또 이렇게 탁자에 올려놓고 쓸 수도 있고, 이렇게 휴대용 게임기로도 쓸 수 있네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형태를 바꿔서 어디서나 쓸 수 있다고 하네요. 여기 그 도크라고 그러죠. 이 도크에다가 결합하면요, 이렇게 TV에서 자, 큰 화면을 볼 수 있고, 이렇게 컨트롤러를 따로 쓸 수 있답니다. TV 앞에서 이렇게 플레이를 할 수 있대요. 우와. 자, 테이블 위에 두고서 플레이도 할 수 있고요. 오, 컨트롤러는 무선으로 쓸 수 있군요. 자, 손에 들고서 플레이할 수 있는 휴대용 게임기로도 기능을 쓸 수 있대요. 언제 어디서든 누구와도 갖고 놀 수 있다고 되어 있고요. 그렇군요. 2인용으로 쓸 수도 있군요. 뭐야. 여러 대가 있으면 같이 네트워크로 게임도 가능한가 봐요. 오, 최첨단인데? 그리고 세 가지 모드 플레이로 할 수 있는데요. 자, TV 모드 이렇게 컨트롤러를 또 끼워서 자, TV용으로 쓸 수가 있군요. 도크에 끼우면요, 이제 TV에 연결할 수 있고, 테이블 모드. 테이블 모드는요, 이렇게 세워놓고 자, 무선으로 이렇게 컨트롤러로 조정할 수 있는 테이블 모드가 있고, 휴대 모드. 휴대 모드는 자, 양쪽에다가 자, 컨트롤러를 끼워가지고 항상 들고 다니면서 게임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에요. 우와. 자, 대화면 TV로 모두 함께 신나게. 오. 자, TV 연결해서 아이부터 어른까지 다 함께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친구들과의 모임이나 홈파티 등에 적합하대요. 그렇겠다. 재밌겠다. 우와, 뭐야, 운전하는 그런 컨트롤러도 있잖아. 와, 진짜 다재다능하다. 자, 화면을 공유하면은 거의 더 가까워진대요. 테이블 모드, 자, 테이블에 올려놓고, 자, 옆 사람과 같이 게임도 할 수 있고요. 본체 스탠드를 세우면은 TV가 없는 공간에서도 조이콘을 하나씩 나눠들고 화면을 공유해서 바로 대전이나 협력 플레이 할 수 있대요. 오, 재밌겠다.
크고 아름다운 디스플레이를 휴대하고 있대요. 오, 진짜 크긴 크네요. 최소한 8인치 정도 되는 크기 같은데요. 손 안에서 TV 화면과 동일한 게임 화면이 펼쳐지고요. 오, 휴대용 게임기에 상실되어 없는 짜릿한 게임을 언제 어디서나 즐길 수 있대요. 본체 사이즈는 오, 100, 세로가 102mm, 가로가 239mm, 두께가 13.9mm군요. 오, 397g, 6.2인치군요. 생각보단 작은데? 자, 멀티플레이. 오, 이거 중요하죠. 로컬 통신 8대까지 이어지는 멀티플레이 가능하대요. 닌텐도 스위치를 가지고 8명이서 로컬 통신이 된다고요? 인터넷 통신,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에 가입하면요, 전 세계의 플레이어도 대전이 가능하대요. 우와. 아, 근데 한국 닌텐도에서는 이게 될지 안 될지는 모른다고 하네요. 왜 써놨어? 자, 여기 보니까 조이콘. 조이콘은요, 닌텐도 스위치에 좌우에 한 세트가 들어있는 컨트롤러예요. 그걸 조이콘이라고 하는데요. 그립에 장착하면은 일반 형태의 컨트롤러가 되고요. 분리하면은 두 개의 컨트롤러 되고요. 다른 사람에게 건네주면은 2인용 컨트롤러 되고요. 또 양쪽에다가 끼워서 쓸 수 있다고 하네요. 조이콘 스트랩을 장착하면은 모션 컨트롤도 가능하대요. 오, 마치 닌텐도 위처럼요. 즐거움을 나누다. 우와. 여기 보니까 오, 여러 명이서 갖고 놀 수도 있고, 이렇게 모션으로 갖고 놀 수도 있고, 조이콘이 초대하는 새로운 오락세계. 진동도 오고 촉감도 있대요. 형태나 움직임은 거리를 읽어드린다고 하고요. 오, 여러가지 기능이 있네요. 이건 직접 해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게임이 있나 볼까요? 슈퍼마리오 오디세이. 와, 64,800원이네. 오, 12월 1일날 발매했대요. 재밌겠다. 버섯왕국을 벗어나 세계로 가자. 쿠파와 피치가 드디어 더 결혼? 진짜 결혼해? 축의금 줄까? 자, 그리고요, 모자 던지기와 캡처할 수 있는 그런 액션도 가능하대요.
스위치 1, 2, 1, 2 스위치군요. 이거 뭐 하는 거지? 오, 모션 캡처하는 그런 것처럼 보이네요. 지금 보니까 서부의 총잡이처럼 누가 먼저 총 쏘냐 이런 건가 본데요. 눈과 눈을 마주치고 1, 2 스위치. 약간 그렇군요. 모션 이용한 그런 게임이 많이 있네요. 마리오 카트 디럭스. 오, 재밌겠다. 인피니티네요. 마리오 카트 8, 아, 인피니티가 아니고 8이구나. 마리오 카트 8 디럭스. 오, 재밌겠다. 마리오 카트 재밌죠. 모든 장소가 서킷이래요. 오, 전용 이런 운전대처럼 생긴 전용 컨트롤러에다가 끼우면요, 마치 운전하듯이 할 수가 있네요. 여러가지, 오, 재밌겠다. 엄청나게 많은 캐릭터와 코스가 있네요. 젤다 전설 브레스 오브 와일드 더 와일드. 오, 화면 봐라. 젤다 전설도 진짜 유명한 건데요. 달려라, 지켜라, 살아남아라. 이제는 이야기하지. 100년 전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드디어 깨어났구나. 오랜만이구나, 링크. 라고 하네요. 오, 이거 뭐야. 제노블레이드 크로니클스 2. 오, RPG 게임 같은데요. 마리오 래비드 킹덤 배틀. 이거 뭐야? 뭐 하는 거지 이건? 자, 그리고요. 스니퍼 클립스 플러스. 이것도 모르겠어요. 베이오네타? 베이오네타는 뭐지? 2. 하이랄의 전설들 DX. 젤다 무쌍 하이랄의 전설들 DX래요. 무쌍이라면은 거의 대전 액션 게임인 것 같은데요. 암즈. 오, 팔이 늘어나서 고무고무하네요. 커비 스타 앨리즈. 오, 별의 커비 스타 앨리즈, 얼라이즈네요. 앨리즈네. 영어 봐라. <laughs> 영어 실력 탄로났다. 자, 그리고 여기는요, 스플래툰 2. 오. 스카이림. 스카이림 그 전통 판타지. 엄청 유명한 건데, 스카이림. 오. 뿌요뿌요 테트리스. 옛날에 하던 그 뿌요뿌요가 테트리스로 나왔어요.
스트리트 파이터 2 울트라. 오, 울트라 스트리트 파이터 2군요. 오, 파이널 챌린저스. 근데 2D네. 자, 소닉 포스. 오, 소닉이 올라왔어요. 소닉을 닌텐도에서 할 수 있다니. 우와, 옛날에는 닌텐도에서는 마리오하고 메가드라이브에서는 소닉하고 그랬었는데요. 슈퍼 본버맨 R. 본버맨 구성자가 본버맨이에요, 여러분. 마계전기 5, 디스가이아 5. 오, 원더보이 드래곤즈 트랩. 원더보이, 그 원더보이가 이렇게 된 거야? 오. NBA 2K18. 코트 위를 활보라. 오, 진짜 사람처럼 해놨다. 페이트다. 페이트 익스텔라. 오, 세이버다, 세이버. 자, 그리고요. 몬스터 헌터 XX 시리즈 최대급의 수렵을 할 수 있대요. 바이오해저드다. 바이오해저드 레볼루션. 오, 언베일드 에디션이래요. 무섭겠다. 자, 그리고요. 레이맨 레전드. 레이맨도 재밌는 게임인데, Definitive? 뭐야? 저스트 댄스 2018. 레고 월드. 오, 마스터 빌더 대자. 레고를 게임으로 할 수가 있군요. 레고 마블 슈퍼히어로즈 2. 보에즈. 보이즈인가요? 보이즈. 보에즈. 목소리로 하는 리듬 게임이래요. 리디앤 스르의 아틀리에 신비한 그림의 연금술사. 귀엽다. 닌텐도 컨트롤 지킴이 있네요. 아이들 플레이 시간을 지키는 이 뭐야. 안 돼! 그리고 어떤 게임을 한 걸까? 아이들 상황을 또 지켜본대요. 진짜냐? <laughs> 실화냐? 부모님이 다 지켜본다고 하네요. 이런 것도 필요하긴 하겠죠. 스마트폰으로 지켜볼 수 있는 그런 앱이 있다고 하네요. 그래요? 너무 많이 하다가 눈이 나빠지면 안 되니까요. 자, 본체의 기능 사양을 보여주는데, 이렇게 합체할 수 있고요. 본체는 이렇게 돼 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뭐 디자인은 그냥 무난하네요. 6.2인치 예, SD 카드 같은 게 들어가고, SD 카드도 자기네 자체 뭔가 있는 것 같네요. 그냥 카드가 아니네. 마이크로 SD 카드네요. 마이크로 SD 카드인데 왜 이렇게 생겼지? 아, SDX 그러니까 따로 이렇게 끼워가지고 하는 거군요. USB-C 단자도 있고요. 이건 도크인데요. TV 출력하는 램프도 있고 본체 연결 단자도 있고, 조이콘은 컨트롤러 얘기하는 거예요. 두 가지가 있는데 둘 다 각각 한 사람분의 컨트롤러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결합할 수 있는 그런 컨트롤러고요. 이 보세요. 여러 가지 핸들에다도 낄 수 있고 스트랩도 낄 수 있고 그립도 낄 수 있고 재밌어요. 본체 세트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본체와 컨트롤러, dock, AC 어댑터, 충전기요, 그리고 그립, 스트랩, HDMI 케이블, 또 설명서 같은 게 생겨있고요. 다 합쳐가지고 36만원이래요. 어린이들한테 좀 비싼 가격이지만 어른한테 그렇게 크게 비싼 가격은 아니네요. 대응 주변 기기니까 조일 컨트롤러들 따로 살 수가 있고요. 컨트롤러 또 살 수 있고, 스트랩도 따로 살 수 있고, 충전 그립도 따로 살 수 있고, 닌텐도 스위치 프로 컨트롤러는 또 따로 있네요. 휴대용 케이스도 따로 살 수 있고, AC 어댑터 살 수 있고, 핸들 2개 세트도 살 수 있고, 독도 따로 살 수 있고요. HDMI 케이블도 살 수 있군요. 아니, 케이블이 왜 이렇게 비싸? 본체의 사양은 이렇게 돼 있고요. 한국 닌텐도 고객지원센터도 있네요. 그렇구나. 자, 이렇게 다 만나봤는데요. 닌텐도 원래 게임을 좋아하는 저로서는 정말 우리나라에 정식 발매가 된 이 닌텐도 스위치가 너무너무 반갑네요. 여러분도 그렇죠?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직접 닌텐도 스위치 한번 해보고 싶네요. 자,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빠이빠이.